자, 야타 선수 먼저 갑니다. 이에이 쪽 첫 번째 조합은 어, 복귀가 없죠? 이러면 워힐 타슈볼. 시즈머신이 배틀드릴이에요. 야, 그리고 벌룬을 우르르 넣으면서 어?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한 건가? 아니야 아니야. 이게 벌룬을 세네 개 이상 넣으면은 워든이 벌룬 따라가면서 벌룬이 찍은 타겟팅을 공격하잖아요? 그렇게 독타를 먼저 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었는데 뭐 어쨌든 잘 되면서 저쪽 구간까지 정리가 됐고요. 양쪽에 월브를 한 번씩 다 쓰네요. 이제 아처퀸 넣어주면서 워든 끌고 오고, 여기도 열었어. 이러면 이쪽에 바바킹이야? 배틀드릴은 어디다 넣는 거지? 바바킹이랑 같이 들어가나? 뭔가 궁금해집니다. 자, 남은 힐러 마저 넣고 얼굴 붙이고 슈퍼볼러 타이탄 들어가고요. 바바킹은 세 시 쪽에 투입. 점프 써주면은 이제 홀까지 본대 병력으로 먹을 수가 있긴 하죠. 자, 대처 좋습니다. 퀸스킬 안 빠졌고요. 두 번째 분노 무적 들어갔고 배틀드릴은 바바킹 쪽에 들어갑니다. 클성 병력이 왜 슈드야? 먹미? <laughs> 슈퍼드래곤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자, 아무튼 로챔 쪽에 이제 로, 어, 로챔 쪽이란다. 배틀드릴 쪽에 로챔까지 붙였고요. 본대 병력은 투명으로 한번 살려주면서 퀸스킬 쓰고 모놀리스랑 바바킹 쪽은 해골로 어그로를 빼줍니다. 야, 근데 이거 퀸스킬이 안 빠졌어야 되는데 빠졌기 때문에 모놀까지 제거가 힘들 수도 있어요. 모놀이 이제 퀸 찍었고요. 한번 얼려주면서 버티는데 오, 잘라주나? 자르겠다, 자르겠다. 이러면 잘라줬고 아직까지 로챔이랑 배틀드릴이 살아있습니다. 시작부터 완파죠? 자스마기 오늘도 역시나 잘합니다. 이러면 저 배틀드릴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해지는데 안 나올 것 같아. 아무튼 이렇게 첫 번째 공격부터 완파. 굿샷. 이것도 복귀가 없습니다. 워힐 타이탄. 슈퍼볼러 없고요. 타이탄만 네 마리. 워든은 열한 시 쪽 바로 화투까지 붙여줍니다. 호그로 함정 체크 한번 해주고요. 이러면 워힐로 여기 박격포 라인까지 잘라주고 뭐 화투로 임페랑 투석기를 자를 수도 있고요. 그치? 뭐 워힐로 임페까지 자르고 갈 것 같지도 않은데? 여덟 시 쪽도 길정이 들어가면서 독타방은 월부를 한번 열어놨습니다.
워든이 빨리 저 박격포를 쳐줘야 되는데 어, 말을 안 들어. 잠깐만, 박격포 못 때리니? 박격포가 화투를 칩니다. 변수 발생. 화투 체력 좀 깎이고요. 많이 깎여요. 자, 이제 본대 들어가는데 저 다중박격포가 화투 어, 안 치네요. 이건 다행이고, 바바킹이 이번에는 일곱 시 쪽에서 단독으로 들어갑니다. 킹으로 멀티임페랑 로챔 라인 정리를 노려주는 모습인데 킹 체력이 너무 빨리 달았어요. 괜찮을까요? 이제 스킬 써주고요. 안으로 가면서 로챔은 잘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대 병력은 점프 타가지고 홀쪽방 진입. 화투로 멀티임페까지 자를 수 있어 보여요. 그리고 어, 무적 타이밍 좋다. 자, 아직 분노 있습니다. 얼음 세 개나 있고요. 로얄 챔피언도 들어갔네. 아, 근데 힐러 죽으면 안 돼, 힐러야. 아이고, 힐러 빨콩 맞고 전원 사망? 그래도 가나? 방금 바바킹 쪽으로 헤드헌터 넣었는데 대포에 잘렸거든요? 킹 어그로가 어디로 끌릴까요? 아, 로챔 쪽으로 끌립니다. 어, 그래도 워든이 똑똑하네. 로챔한테 안 붙고 임페를 잘라줬어. 이러면 완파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자, 이번 조합은 퀸힐 복귀 슈퍼드래곤입니다. 근데 슈미 복제까지 쓰는 것 같아요. 먼저 퀸 여섯 시 쪽에 놔주면서 대공포 라인 자르고 복귀하겠다는 것 같고요. 이거는 퀸을 복귀하고 이쪽으로 풀 것 같은데? 여섯 시 쪽으로? 그래야 복귀 각, 아, 복제 각이 좀 이뻐 보입니다. 이쪽에서. 다크 드릴까지 자르고 복귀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섯 시 쪽에 풀어주면서 골렘도 있고 견습생도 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공포 잘리고 슈퍼드래곤 투입. 자, 들어갑니다. 워든 붙이고 전비, 무적. 지금까지 진행은 어, 깔끔해요. 어? 야, 이거 지금 톤에 나왔는데 이러면 괜히 빨리 풀었다. 살짝 쎄한데요. 다시 투명. 이거 그 자동 터치로 내린 거, 아, 수동 터치로 내린 거거든요. 자, 그래도 홀까지 어, 잘랐어요. 잘랐어요. 오케이, 이러면 아무 일도 없었고 슈드 아직까지 세 마리나 살아있습니다. 상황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요. 로챔 아직 안 넣었고요. 아, 저 대공포 빨리 잘라가지고 슈드 한 마리 살리면 좋은데. 오, 퀸이 잘라준다. 한 마리 살았어. 한 마리도 되게 커요.
이쯤에서 로챔 얼리는 것도 괜찮고, 안 얼리나요? 오케이, 안 얼리고 자르고요. 이러면 얼음 하나 끝까지 세이브를 해줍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는 이 분노타워가 다시 솟아 올라오는 건데, 슬슬 분화구가 어, 짙어지고 있습니다. 색깔이 올라오고 있어. 톱니바퀴 돌아간다. 분노타워 솟아오르죠? 자, 마지막으로 로얄 챔피언 열두 시 쪽에 넣어주는데 완파는 되겠다. 완파는 되겠어. 힐러도 있네. 힐러 아직까지 멀쩡하고요. 헤드헌터로 바바킹 잘라주면서 아껴놨던 얼음으로 워든 올려줍니다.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good shot. 이것도 끝났습니다. 투명해골 라벌 자이언트 네 마리. 자, 투명해골은 클성과 석궁 두 개를 노려줘요. 두 번째 투명 깔끔. 세 개로 되겠는데? 깔끔. 와우. 완벽한 초반입니다. 그리고 아처퀸은 일곱 시 쪽, 바바킹은 다섯 시 쪽에 넣어주면서 도구로 여기 저장소 잘라주고요. 바바킹을 로챔방으로 보낼 준비를 합니다. 방금 월부 들어간 거야? 벽을 살짝 넓혀줬네. 그리고 얼골, 자이, 벌룬, 뭐 헤드헌터 넣어주면서 바바킹, 상대방 킹 쪽 라인 정리 들어가고요. 야, 이것도 뭔가 너무 벌써 좋아. 이렇게 퀸으로 이쪽 돌아가고 여기다가 로챔을 넣을 수도 있어 보이고요. 우선 퀸 스킬까지는 사용이 됐습니다. 지금은 분노타워가 발동돼 있기 때문에 로얄 챔피언을 넣더라도 나중에 넣으면 될 것 같고요. 라벌 파트는 그냥 홀 쪽에서 갑니다. 쭉쭉쭉. 열한 시 쪽 방타 잘리면은 오케이, balloon assemble 가능해 보이고요. 전비 넣어주면서 홀 저격 갑니다. 이거 전비에 예티 들어있으면 모노까지 노리는 예티네요. 홀은 날아가고요. 예티 마이트가 모노를 날려줍니다. 와. 그리고 마지막에 로얄 챔피언 독타라인으로 가죠. 그냥 미친 공격입니다. 어차피 로얄 챔피언이 임페랑 독타 저쪽 라인 충분히 정리 가능해요. <laughs> 이제 이렇게도 하네. 겁나 잘한다. 투명이랑 얼음이 남아버렸어. Good shot good shot. 하데스 선수의 완파 공격이었습니다. 나이스.